그럼 비탈을 굴러서 내려온 공이 평지에서는 어떻게 운동을 할까요? 쇠공은 비탈을 내려오면서 점점 빨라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평지에 도달하면 어떻게 운동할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공은 조금 더 구르다가 결국에는 느려져서 멈출 거예요. 그럼 공이 멈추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네, 운동을 방해하는 마찰 때문입니다. 그럼 마찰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마찰이 없다고 가정을 하고 양쪽으로 비탈을 만들어 놓고요. 공이 굴러가게 해보겠습니다. 쇠공은 굴러 내려오면서 중력 때문에 점점 빨라질 거고 마찰이 없기 때문에 평지에서는 속도가 변함이 없습니다. 올라가는 동안에는 속도가 점점 느려질 거고요. 쇠공은 왼쪽 비탈에서 처음 굴러내려오기 시작한 높이까지 올라가겠죠? 내려올 때 속도를 빠르게 만든 중력과 올라갈 때 느리게 만든 중력의 크기가 같기 때문입니다. 마찰이 없을 때 쇠공은 내려온 높이까지 올라가게 되지만 만약에 마찰이 있다면 평지에서 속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원래 높이까지 올라갈 수 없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비탈의 각도를 좀 더 완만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마찰이 없는 비탈이기 때문에 공은 항상 처음 높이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공이 실제로 이동한 거리는 점점 길어지게 됩니다. 만약 오른쪽 비탈을 완전히 평면으로 만들면 공은 어떻게 될까요? 쇠공은 한없이 굴러가게 될 거예요. 아리스토텔레스가 했던 말이 기억나나요? 힘을 받지 않으면 운동할 수 없다고 했었는데 지금처럼 쇠공은 아무런 힘도 받지 않으면서 무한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갈릴레이의 추론은 확인할 수가 없는데요. 마찰이 없는 평면을 무한하게 길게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평면을 이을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이어서 실험을 해본 결과 갈릴레이의 추론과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갈릴레이의 실험에 대해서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 볼게요.